약국 직원이 노숙자인 할머니에게 할인을 해주다가 해고당했지만 다음 날 검은색 선팅된 차가 그녀의 집 앞에 멈췄다. 서울의 겨울은 유난히 매서웠다. 화창한 햇살도 차가운 공기를 녹이지 못한 어느 날 강혜진은 동대문의 한 작은 약국에서 일하고 있었다. 그녀는 늘 무표정한 차에 손님들을 응대했지만 그날은 무언가 달랐다. 문이 열리면서 찬바람과 함께 허름한 차림의 한 할머니가 들어왔다. 저기, 이 약 좀 살 수 있을까요? 할머니의 목소리는 떨리고 손은 주름지고 차가워 보였다. 오미숙이라는 이름이 적힌 처방전을 내밀었다. 그러나 약값을 듣자 그녀의 얼굴은 금세 어두워졌다. 이렇게 비싸다니. 저는 이 돈이 없는데. 혜진은 잠시 망설였다. 규정을 어기면 곤란해질 것을 알면서도 그녀의 마음은 흔들렸다. 다른 직원들은 이미 그 광경을 못 본 척하고 있었다. 괜찮아요. 제가 조금 할인해 드릴게요. 혜진은 가볍게 미소 지으며 할머니에게 말했다. 그녀는 자신의 지갑을 열어 부족한 금액을 대신 내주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을게요. 할머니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다. 그러나 그 순간 약국의 매니저 조성민이 다가왔다. 혜진 씨, 지금 뭐 하는 겁니까? 규정 위반이에요. 약국이 자선단체입니까? 그의 목소리는 날카로웠고 모든 직원의 시선을 끌었다. 혜진은 작아진 목소리로 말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분이 약이 필요하셔서 필요하다고 규정을 무시하면 우리 모두 책임져야 한다고요. 조성민은 그녀를 거칠게 몰아세웠다. 약국 안은 한순간 정적에 휩싸였고 혜진의 얼굴은 수치심과 후회로 달아올랐다. 혜진은 묵묵히 고개를 숙이고 할머니를 배웅했다. 그녀의 마음은 무거웠지만 후회하지 않으려 애썼다. 어쩌면 이게 내 마지막 근무일일지도 몰라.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리며 어두운 밤길을 걸어갔다. 다음 날 아침, 혜진은 평소처럼 약국으로 출근했다. 하지만 어제의 일이 계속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매니저의 차가운 시선, 동료들의 침묵, 그리고 할머니의 떨리는 손까지 모두 선명했다. 그녀는 스스로를 위로하려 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불안감이 커져갔다. 출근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매니저 조성민이 그녀를 불렀다. 혜진 씨, 사무실로 잠깐 와요. 그의 말투는 단호했고 혜진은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다. 사무실 문을 닫자마자 조성민은 말을 꺼냈다. 어제 일 기억하죠? 약국의 규정을 어긴 것은 명백한 위반입니다. 이건 간단한 실수가 아닙니다. 본사에 보고됐고 오늘부로 당신은 여기서 일할 수 없습니다. 혜진은 놀라 눈을 크게 떴다. 매니저님, 저는 그저 규정은 규정입니다. 감정으로 움직이는 직원은 이 업계에서 설 자리가 없어요. 조성민은 냉정하게 말을 끊었다. 혜진은 억울함에 눈물이 맺혔지만 그를 설득할 방법이 없다는 것을 알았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책상을 정리하며 동료들의 시선을 느꼈다. 그들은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 애쓰고 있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은 무척 길고 고통스러웠다. 그녀의 작은 월세방은 겨울의 추위처럼 차가웠고 책상 위에는 밀린 공과금과 월세 고지서가 쌓여 있었다. 혜진은 침대에 앉아 어젯밤의 일을 떠올렸다. 내가 잘못한 걸까? 그 할머니를 돕는 게 그렇게 큰 잘못이었나? 하지만 그녀는 스스로를 부정할 수 없었다. 후회하지 않아. 그분이 정말 약이 필요했으니까. 혜진은 스스로를 달래려 했지만 곧 깊은 한숨과 함께 고개를 떨궜다. 그녀는 방 안의 적막 속에서 다음 날을 두려워하며 잠들었다. 혜진은 잠이 오지 않는 밤을 보내고 아침 햇살이 창문 너머로 스며들 때쯤 겨우 잠들었다. 그러나 깊은 잠도 오래가지 않았다. 그녀는 갑작스러운 소음에 눈을 떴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검은색 차량 한 대가 그녀의 낡은 빌라 앞에 멈춰 서 있었다. 차량은 반짝이는 고급 세단이었고 유리창은 어두워 안이 보이지 않았다. 혜진은 불안한 마음에 커튼 뒤로 숨어 차를 바라봤다. 곧 차 문이 열리고 잘 차려입은 중년 남자가 내렸다. 그는 깔끔한 정장을 입고 있었고 손에는 봉투 하나를 들고 있었다. 강혜진 씨 댁인가요? 남자가 문 앞에서 또렷한 목소리로 물었다. 혜진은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다. 설마 약국에서 날 찾아온 건가? 아니면 어제의 일이 더 큰 문제로 번졌나? 그녀는 망설이다가 문을 열었다. 네, 제가 강혜진입니다. 무슨 일이시죠? 남자는 미소도 없이 봉투를 건넸다. 이건 당신을 위한 초대장입니다. 오늘 오후 세 시 명동에 위치한 호텔 라운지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만남이 있을 예정입니다. 혜진은 봉투를 열어 안에 든 송을씨 초대장을 확인했다. 초대의 정중함이 느껴졌지만 동시에 의심도 들었다. 누가 보낸 건가요? 그녀가 물었지만 남자는 짧게 대답했다. 가시면 알게 될 겁니다. 남자는 고개를 숙이며 차로 돌아갔고 차량은 곧 시야에서 사라졌다. 혜진은 봉투를 손에 든 채 얼어붙은 듯 서 있었다. 가야 할까? 아니면 그냥 잊어야 할까? 그녀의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했다. 혜진은 초대장을 손에 든 채 한참을 망설였다. 이게 무슨 일이지? 어제 해고된 것만으로도 충분히 힘든데 지금은 이상한 초대까지. 그러나 궁금증은 두려움을 이겼다. 오후 세 시가 되기 전 그녀는 깨끗한 셔츠를 골라 입고 머리를 간단히 묶은 뒤 호텔로 향했다. 명동 중심에 위치한 호텔은 그녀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화려함으로 빛나고 있었다. 로비에 들어선 순간 반짝이는 샹들리에와 고급스러운 대리석 바닥이 그녀를 압도했다. 내가 이런 곳에 와도 되는 사람인가? 그녀는 작아지는 기분을 느끼며 프런트 데스크에 초대장을 보여줬다. 강혜진 씨 맞으시죠? 이쪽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호텔 직원은 미소를 띠며 그녀를 라운지로 데려갔다. 라운지에 들어서자마자 혜진의 눈은 한 사람에게 고정됐다.
어제 약국에서 봤던 바로 그 할머니, 오미숙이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녀가 낡은 외투와 고무장화를 신은 모습이 아니었다. 우아한 정장과 세련된 헤어스타일, 그리고 그녀를 감싸는 기품이 이전의 모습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다. 혜진 씨, 와줘서 고맙구나. 미숙이 부드럽게 인사했다. 혜진은 어리둥절한 채로 자리에 앉았다. 할머니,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정말 할머니 맞으신가요? 미숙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오미숙, 여러 회사의 회장이자 사업가야. 하지만 어제 본 모습은 나의 또 다른 모습이었지. 나는 때때로 거리로 나가 사람들의 반응을 지켜봐 그들의 진짜 마음을 확인하고 싶어서. 혜진은 그녀의 말을 믿기 어려웠다. 그렇다면 왜 그런 일을 하시는 거예요? 미숙의 표정이 잠시 어두워졌다. 혜진 씨 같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야. 나를 불쌍하게 여기는 사람은 많지만 자신의 손해를 감수하면서 도와주는 사람은 거의 없거든. 어제 당신이 보여준 선행은 나에게 많은 걸 깨닫게 해줬어. 혜진은 침묵 속에서 그녀의 말을 곱씹었다. 어제 자신의 행동이 이렇게까지 큰 의미를 가질 줄은 몰랐다. 이제부터 내가 당신에게 갚아야 할 차례야. 미숙이 말하며 미소를 지었다. 오미숙의 말은 혜진의 머릿속을 혼란스럽게 했다. 그녀는 테이블에 앉아있지만 마음은 어제의 약국으로 다시 돌아가 있었다. 자신이 단순히 약값을 깎아준 일이 이렇게까지 이어질 줄은 꿈에도 몰랐다. 갚아야 한다고요? 저한테요? 혜진은 어색하게 웃으며 물었다. 미숙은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 하지만 단순히 돈으로 갚겠다는 이야기가 아니야. 내가 가진 재산은 많아. 하지만 그 돈이 진정으로 가치 있는 곳에 쓰인 적이 없었지. 혜진은 여전히 이해하지 못한 표정이었다. 미숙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차를 한 모금 마셨다. 내가 말하지 않았나? 나는 회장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가족들에게 배신당한 사람이다. 내 자식들은 나를 단지 돈줄로 여겨. 최근에는 내 정신이 온전하지 않다고 법적으로 주장하며 내 재산을 강제로 빼앗으려 하고 있어. 미숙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그녀의 눈에는 깊은 상처가 서려 있었다. 그래서 나는 당신 같은 사람이 필요해. 순수한 마음과 진정성으로 나를 도와줄 사람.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다시 깨닫게 해줄 사람이 말이야. 혜진은 당황하며 손을 흔들었다. 저는 그냥 평범한 약국 직원이에요. 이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나 미숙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다. 그건 중요하지 않아. 당신은 이미 증명했잖아. 누군가의 고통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손을 내밀었으니까. 미숙은 테이블 위에 놓인 작은 노트를 펼치며 말했다. 이건 내가 오랫동안 생각해왔던 프로젝트야. 사회의 가장 낮은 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돕는 일. 그런데 나 혼자서는 불가능했어.
당신이 이 일을 함께 해주면 좋겠어. 혜진은 여전히 망설였지만 미숙의 말은 그녀의 마음 깊은 곳을 울렸다. 그녀는 눈을 들어 미숙을 바라보았다. 그 순간 그들의 시선이 부드럽게 맞닿았다. 한 번만 믿고 따라와줘. 네가 내게 준 희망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고 싶어. 혜진은 여전히 마음이 무거웠지만 오미숙의 간절한 눈빛과 진심 어린 말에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미숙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고맙구나. 우선 내가 보여줄 것이 있어. 우리 사회의 진짜 얼굴을 네가 직접 봐야 할 거야. 며칠 후 미숙은 혜진을 소박한 옷차림으로 불렀다. 우리는 오늘 평범한 사람들이야. 돈도 지위도 없는 사람들로 이 세상을 한번 들여다보자. 혜진은 처음엔 긴장했지만 그녀와 함께 거리에 나섰다. 그들이 첫 번째로 향한 곳은 서울의 한 노숙자 쉼터였다. 쉼터 안은 작은 방 한 칸에 여러 명이 함께 누워 있었고 어두운 조명 아래 사람들의 피곤한 얼굴이 선명했다. 어떤 이는 옷을 수선하며 혼잣말을 했고 또 어떤 이는 멍하니 벽만 바라보고 있었다. 여기서 사는 건 매일이 전쟁이야. 쉼터의 한 직원이 설명했다. 정부 지원은 부족하고 기부도 한정적이죠. 겨우겨우 운영하고 있습니다. 혜진은 방 안의 모습을 바라보며 숨이 막히는 듯했다. 이게 정말 현실인가요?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미숙은 그녀를 안심시키려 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같은 무거움을 느꼈다. 다음으로 그들이 찾은 곳은 허름한 시장 골목이었다. 골목에는 연탄을 쌓아두고 파는 노인, 작은 가게에서 쓸모없는 물건을 파는 사람들이 가득했다. 그중 한 할머니는 낡은 의자에 앉아 있었다. 그녀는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며 말했다. 조금이라도 도와주세요. 손녀를 먹여야 해요. 혜진은 멈춰섰다. 할머니의 목소리는 간절했고 손에는 몇 푼의 동전밖에 없었다. 혜진은 자신의 주머니를 뒤져 얼마 되지 않는 돈을 건넸다. 조금밖에 못 드려서 죄송해요. 그날 저녁 미숙과 혜진은 공원 벤치에 앉았다. 혜진의 얼굴은 충격과 슬픔으로 가득 차 있었다. 미숙 씨, 왜 이런 일을 계속 보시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으신 거예요? 왜 변장을 하고 다니는 거죠? 미숙은 잠시 침묵하더니 말했다. 이들의 고통을 이해하려면 그들처럼 살아봐야 했어. 그래야 내게 남은 힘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깨달을 수 있었거든. 그날 밤 혜진은 집으로 돌아와도 마음이 진정되지 않았다. 쉼터와 시장에서 본 사람들의 모습은 그녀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이런 세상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과연 있을까? 그녀는 스스로에게 물으며 침대에 앉아 창밖을 바라봤다. 다음 날 미숙은 혜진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다. 집에 들어선 순간 혜진은 압도될 수밖에 없었다. 높은 천장과 화려한 장식들, 벽에 걸린 값비싼 그림들은 어제의 본거리의 풍경과 너무나 대조적이었다. 이 모든 걸 가지고 계시면서 왜 거리를 헤매셨던 거예요? 혜진은 조심스럽게 물었다.
미숙은 한참 동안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책상 서랍에서 의학 보고서를 꺼내 혜진에게 건넸다. 이게 내 대답이야. 혜진은 보고서를 읽으며 손이 떨렸다. 암이라고요? 그것도 말기라니. 미숙은 고개를 끄덕였다. 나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는 걸 알게 된 후 내가 평생 쌓아온 재산과 힘이 얼마나 공허한지 깨달았어. 나는 가족들에게도 버림받은 상태야. 그들에게 나는 그저 돈을 쥔 노인이었으니까. 미숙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녀의 눈빛은 단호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내 인생을 가치 있게 만들고 싶어. 내가 살아온 세상은 돈만이 전부였지만 내가 떠날 세상은 조금 더 나은 곳이 되었으면 좋겠어. 혜진은 가슴이 먹먹해졌다. 하지만 왜 저를? 저는 그냥 평범한 약국 직원이에요. 이런 일을 감당할 자신이 없어요. 미숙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평범해서 좋아. 네가 가진 평범함과 용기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거야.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돈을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단다. 혜진은 미숙의 손을 꼭 잡았다. 그녀는 비록 두려웠지만 이 일이 그녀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중요한 일임을 느끼고 있었다. 잠시 멈추고 중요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요즘 유튜브가 채널 영상을 잘 추천하지 않아 저희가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도움이 정말 필요합니다. 아직 안 하셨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종 모양 클릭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강혜진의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혜진과 미숙은 함께 첫 번째 프로젝트를 시작하려고 했다. 미숙은 자신의 재산 일부를 가난한 이웃들과 노숙자 쉼터를 지원하는 데 사용하기로 결심했고 혜진은 이 일을 도울 준비를 했다. 하지만 그들의 계획은 시작부터 난관에 부딪혔다. 미숙의 가족들이 그녀의 움직임을 알아차린 것이다. 그녀의 자식들은 변호사를 동원해 미숙의 재산 기부를 막으려는 법적 조치를 취하기 시작했다. 어머니가 이런 결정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정신이 온전하지 않다는 걸 증명할 겁니다. 그들은 언론 인터뷰에서 그렇게 말했다. 같은 시기 언론은 혜진을 공격하기 시작했다. 기사는 그녀를 재산을 노리고 미숙에게 접근한 평범한 약사라고 묘사했다. 혜진은 이를 읽고 충격을 받았다. 제가 그런 사람으로 보일 수 있나요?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미숙에게 물었다. 미숙은 그녀의 어깨를 부드럽게 두드리며 말했다. 네가 아니란 걸 나도 알고 너를 도운 사람들이 알고 있어. 하지만 세상은 진실보다 자극적인 이야기를 더 좋아하지. 악성 댓글과 근거 없는 소문들이 퍼지면서 혜진은 점점 지쳐갔다. 시장에서 물건을 사러 가는 것조차 두려워졌고 이웃들의 수군거림이 그녀의 귀에 들려왔다. 한밤중 그녀는 미숙에게 전화를 걸어 말했다. 저 그냥 그만둬야 할 것 같아요. 저 같은 사람이 이런 큰 일을 감당할 수 없어요. 그러나 미숙은 단호하게 말했다. 혜진아, 네가 이 일을 포기하면 우리가 돕기로 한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 그들이 다시 희망을 잃게 되는 건 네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이니? 다음 날 혜진은 우편함에서 한 장의 편지를 발견했다. 그것은 쉼터에 있던 한 소녀가 보낸 것이었다. 언니가 도와준 덕분에 오늘도 따뜻한 밥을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혜진은 편지를 꼭 쥐고 자신의 눈물을 참지 못했다. 그만둘 수 없어. 이건 내가 해야만 하는 일이야. 편지를 읽은 혜진은 가슴속 깊은 곳에서 다시 용기가 솟아오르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미숙에게 전화를 걸었다. 제가 그만두지 않을게요. 우리 함께 끝까지 해봐요. 미숙은 혜진의 결심을 듣고 미소를 지었다. 네가 이렇게 다시 일어설 줄 알았어. 이제 우리에게 남은 건 행동뿐이야. 그들은 법적 싸움으로 인해 재산의 대부분을 사용할 수 없었지만 대신 작고 의미 있는 변화부터 시작하기로 했다. 혜진은 미숙의 지인을 통해 자원봉사자와 후원자를 모집했다. 그들은 작은 쉼터와 지역 공동체에서 식사를 제공하고 의료 지원을 시작했다. 작은 변화가 쌓이기 시작하자 그들의 이야기는 다시 세상에 알려졌다. 이번에는 진실한 목소리가 퍼져나갔다. 한 할머니는 인터뷰에서 말했다. 그들이 없었다면 제 약을 살 돈도 없었을 겁니다. 혜진 씨는 제 생명의 은인이에요. 그러나 반발도 여전히 거셌다. 미숙의 가족들은 모두 쇼에 불과하다고 비난했고 일부 언론은 여전히 두 사람을 공격했다. 하지만 혜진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녀는 진심을 다해 사람들을 돕기 시작하며 자신의 목소리를 키워갔다. 어느 날 지역사회를 위한 행사에서 혜진은 연설을 맡았다. 그녀는 사람들 앞에 서서 말했다. 돈이 있든 없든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누는 순간 세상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공감 없는 돈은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공감만 있는 세상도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행동해야 합니다. 그녀의 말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다. 행사 후 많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도움을 약속했다. 자원봉사자들은 늘어났고 작은 변화들이 점점 더 큰 물결로 이어졌다. 미숙은 혜진을 바라보며 조용히 속삭였다. 네가 여기까지 올 줄 알았어. 이제 내가 떠나도 걱정 없어. 혜진은 미숙의 말을 듣고 눈물을 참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시간은 빠르게 흘렀고 미숙의 건강은 점점 더 악화되었다. 그녀는 병원 침대에 누워 혜진의 손을 꼭 잡고 마지막 말을 전했다. 혜진아, 너는 내가 바라던 사람이야. 나를 대신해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해줘. 혜진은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다. 미숙 씨, 약속드릴게요. 제가 끝까지 해낼 거예요. 미숙은 조용히 눈을 감았고 그녀의 마지막 숨은 평온했다. 혜진은 한참 동안 그녀의 손을 놓지 못한 채 눈물을 흘렸다. 그러나 그녀는 슬픔 속에서도 미숙의 유지를 이어가야 한다는 결심을 다졌다. 며칠 후 법원의 판결이 내려졌다. 미숙의 재산 중 상당 부분이 그녀가 생전에 지정했던 프로젝트로 기부될 수 있도록 허가되었다. 이 소식은 혜진에게 큰 희망이자 책임감을 안겼다.
혜진은 미숙의 뜻을 기리기 위해 서울 도심 한가운데에 커다란 커뮤니티 센터를 세웠다. 이곳은 노숙자, 저소득 가정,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공간이었다. 센터 개막식에서 혜진은 미숙과 함께했던 시간들을 회상하며 연설을 했다. 모든 것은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미숙 씨는 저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셨고 저는 그 교훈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가 가진 작은 친절이 누군가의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행사가 끝난 후 혜진은 한 노인을 발견했다. 약국에서 처음 만났던 바로 그 할머니였다. 그녀는 건강한 모습으로 혜진에게 다가와 미소를 지었다. 혜진 씨, 당신 덕분이에요. 정말 고마워요. 혜진은 할머니를 보며 미소 지었다. 미숙 씨, 보이시나요? 당신의 유산이 이렇게 살아 숨 쉬고 있어요. 강혜진의 이야기가 마음을 울렸다면 여러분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또 다른 독점 이야기도 분명히 좋아하실 겁니다. 이 순간 여러분의 화면에 나타나고 있을 거예요. 이 이야기도 방금 보신 이야기만큼이나 감동적이고 깊은 여운을 남길 것입니다. 지금 바로 클릭해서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는 저희가 이런 따뜻한 이야기를 계속 전할 수 있도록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